구찌와 발렌시아가가 이제 콜라보를 했다는 걸 딱 듣는 순간 콜라보의 끝은 어디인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암묵적으로 콜라보하는 그 대상들이라는 게 나름 정해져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주 인접한 자신들의 경쟁 브랜드는 아니고 오히려 펜디와 필라라든지 명확하잖아요. 펜디가 필라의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겠다. 필라는 펜디의 고급짐을 흡수하겠다. 그래서 서로 카테고리가 좀 다른 분야에서 서로가 서로를 콜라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떤 장점을 서로 흡수하는 그런 예를 남겼는데, 어? 구찌와 발렌시아가? 이거 뭐지? 이렇게 생각이 든 게, 사실 구찌와 발렌시아가는 어떻게 보면은 샤넬과 디올처럼 먹고 먹히는 관계인데 이것이야말로 적과의 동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것이 바로 한계란 없어라고 말해주는 요즘의 시대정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웬만한 소비자는 웬만한 콜라보에는 끄떡도 하지 않는 거죠. 화성인과 콜라보를 하지 않는 이상 이 지구인들은 놀랄 일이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콜라보가 너무 일상화되어 있고 더 이상의 어떤 깜짝이 안 되니까 이런 어떤 극약 처방을 쓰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이게 가능한 이유도 있습니다. 이걸 바라보는 어떤 엠지세대의 어떤 시선인데요. 사실 이 엠지세대는 콜라보의 세대입니다. 콜라보와 함께 커왔기 때문에, 그리고 세계관이라는 얘기 많이 하죠. 세계와 세계가 충돌하면서 이루어지는 그 파편적인 컨텐츠들을 너무너무 재미있어 하는 거죠. 의외의 인물들이 충돌을 해야 재미있는 건데, 이제는 뭐 말하자면 웬만한 디자이너와 웬만한 뭐 말하자면 운동화 브랜드의 스니커즈 브랜드의 콜라보는 뭐 그거 어제, 어제 저녁에도 있었고 뭐 저번 주에도 그런 거 들은 것 같고 저저번 주에도 있었는데 난 별로 놀랍지 않아 하고 이렇게 흘려버리게 되는 건데, 이런 세계관과 세계관이 충돌하는 걸 너무나도 사랑하는 엠지세대들한테 이 정도의 충격은 줘야겠다라고 생각한 두 브랜드의 어떤 만남이 성사된 것 같습니다. 구찌, 발렌시아가 너무나도 지금 탑을 달리고 있는 두 브랜드가 뭔가 이렇게 같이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화제가 되는 거죠. 이제 아담과 이브가 만나서 너무 평화롭게 살았다, 혹은 둘이서 싸웠다, 이런 거보다는 사실 어떻게 보면 아담과 줄리엣이 만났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다. 그러니까 아담과 이브, 로미오와 줄리엣. 근데 이 세계관에서 다 각자 튀어나와서 만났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다들 궁금하시잖아요. 지금 룩이 다 공개가 됐으니까 저희도 이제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릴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 옷 자체는 되게 발렌시아가스럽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발렌시아가의 옷에 구찌 로고를 바꾼 듯한 그런 느낌이야. 어, 이거 뭔가 발렌시아가의 승인가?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느낌이 드냐면 모든 것에 구찌를 얹겠다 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은 미켈레의 어떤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구찌가 스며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구찌 아이덴티티 위에 뭐 발렌시아가를 얹는다든지 아니면 구찌와 발렌시아가 만나서 둘, 둘의 브랜드는 희미해지고 새로운 변종이 생긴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냥 발렌시아가에 구찌가 스며드는 거 정도가 그냥 미켈레의 어떤 큰 그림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뭐 조회수가 칠백만 횟수에 이를 정도로 센세이셔널한 소식이었는데 의도한 바는 다 이루지 않았나 싶고요. 그만큼 요즘 시대는 계속 언급이 돼야 된다는 거. 그게 노이즈 마케팅일 지언정 계속적인 언급이 필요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요즘의 시대 정신이지 않은가 싶고, 이게 어떻게 보면 마케팅의 어떤 정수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제가 그래서 브이아이피 마케팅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 가끔 저도 이런 컨텐츠에 대해서 제안을 드리면 아, 뭐 우리 브랜드가 조금 손해보는 거 아닐까요? 하면서 약간 저하시는 분위기가 있는데, 요즘 시대에는 좀 손해를 보더라도 뭔가 함께 한다는 정신이 되게 좋고, 내가 이번에 손해보더라도 이게 잘 돼서 다음번 내가 득을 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맞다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 좀 더 과감하게 그 마케팅 플랜이나 컨텐츠 제작을 좀 더 과감하게 해보는 건 좋지 않을까. 두 거대 브랜드의 콜라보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점입니다.